와, 나 전판 명품이었다 진짜로. 응? 쵸비! 그만하고 싶나? 아! 가자.
바트님 니달리 강의 보고 현재 삼 연승 중입니다. 삼십 대 실버입니다.
아, 축하드립니다. 최근에 그 강의했던 적 없긴 그 한데 유튜브 봤나? 가자. 나도 빨리 챌린저 찍자. 챌린저 찍고 슬픈 남자 준밧드도 올려놔야지. 아니다, 이거를 지금 하는 건 좀 성급하고 일단 이거를 점수 최대 max치로 찍어본 다음에 이게 중요하겠다.
완전 민규 민규 오월 삼 주년
슬람주는 슬람주는 안 해야겠다. 오우야, 이거 뭐야? 다뿌 지금 뭐 보냐? 이건 못 참지. 야, 저거 뭐야? 저... 가짜지? 아, 탱글바트 그거 했던, 아, 탱글바트의 그, oh shit! 조금 고 비싼 거 그, 그 한 거 같은데? 가짜였구나. 가짜는 조금 아쉽네 라고 할 뻔. 쵸비! 아, 초비인데 미드가 크림본이야. 아니, 원챔이라 서포터 안, 안 되시지 않을까? 아, 이건 좀 아쉽긴 하네. 이 판 따야 사 층인데. 이 판 이겨야. 초비가 세나야, 세나.
형 그분 아니비랑 비발 고르는 기준이 있으신가요?
딱히 모르겠어, 그 기준을 아직. 나도 아까 그브를 많이 하는 게 아니라서 최근에. 그냥 템을 피바라기 그 철갑궁 갈 거면 이렇게 가는 거고.
상대 씨씨 기 많으면 비발 플러스 철갑궁 아닌가?
아쉽다 이거. 미포 안 끌렸으면 진짜 다 잡았는데. 아! 미포 안 끌렸으면 다 잡았는데. 야무지게 잘 사려 이번 판에. 와, 근데 개 잘했다. 쭌베팬 존나 잘했는데 그냥? 또라이급이었는데? top 그 씨에스 이거 좆됐네? 제발 한 턴만, 제발 한 턴만, 제발. 초비형, 초비형. 한 턴만, 한 턴만. 오래 버텼다 이거.
어, 근데 얘 그라가스 존나 잘한다. 왜 이렇게 잘하냐 그라가스? 이 판 나 죽으면 대참사인데 이거? 아, 이러면 나 부담감 너무 심해지는데? 견적이 나오나 저게? 나오네. 존나 잘 나오고요. 나이스 크림몬! 지금 용타면 각이죠? 아, 도일씨. 아, 이건 뭐 많이 아쉽지. 도일씨. 와, 근데 저걸 들어왔는데 이걸 못 잡네? 되나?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너무 상태. 나 철갑궁이야. 아쉽다. 아쉽다. 아, 근데 이거 미포 죽은 거 스노우볼 존나 커. 와, 니달리 투 코어 됐네 순식간에. 이거 내가 캐리하려면 한 삼 코어까지 나. 니달리 존나 쌤. 오우 쉣! 지렸다. 이게 바로 더블 그렇대요. 쵸비 선수가 받아줬어요. 어허. 우리 그라가스도 계속 팀 봐주느라 leveling을 못했어. 야, 뭐야, 야, 뭐야, 야, 뭐, 야. 아, 한방. 어허. 쵸비.
쵸비! 아니 그래도 이거 시간 가면 이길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닌가? 보여주면 인정. 어? 잡아. 나이스. 난 그냥 라인 먹을게. 알아서 하시오. 알아서 하시오. 걔만 잡고. 아, 까비. 나이스. 너무 잘 버티는데 이거? 으이? 씨발. 찍! 아, 난입 아니니까 이거 너무 답답한데? 인피 뜨면 모른다. 인피 뜨면. 아주 나쁜 판단이지. 나 딜각 안 나오는데. 아, 저거 맞았으면 잡았는데. 어, 아, 존나 느려 진짜로. 개새끼야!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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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 이거지.
이걸 이겨! 이걸 이겨? 어? 어, 이걸 이겨요? 탁! 넣어주고. 아, 아, 아. 결계도 있네. 결계 쳐져 있네.